네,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. 예. 야, 어느 순간부터 예, 안티라고 해야 되나? 예. 뭐 하여튼 뭐 생기니까 뭐 신경 안 씁니다. 예. <laughs> 언제나 환영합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어쨌든 조회수 꽁으로 하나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. 자, 페이퍼코리아 오늘도 장중 고생 많으셨어요. 이제 롤러코스터 아직 태운 것도 아닙니다. 예. 자, 그 앞전에 뭐 보신 분들도 있고 안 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예. 계속 말씀드렸던 대동기어가 오늘 상한가 갖고 예, 신세계 직전에 왔습니다. 예, 그래서 자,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보자. 뭐 휴림 로봇도 27% 같이 보시, 대동에서 대동을 처음 보고 대동기어도 같이 보시라. 대동기어를 보면서 대동도 같이 보시라. 계속 말씀드렸던 대동도 17%가 갔습니다. 오늘 예, 제가 보유하고 있는 그 갖고 여기 유튜브에서 하는 종목 중에서 세 종목이 다 예, 오늘 17%, 27% 상한가를 찍었습니다. 그것도 한 영상에서 같이 세 개를 같이 했었죠. 예. 사람 일이란 모르는 거죠. 예, 그쵸? 예. 저도 이 정도까지 올라갈 줄은 제가 어떻게 합니까? 제가 만신도 아니고. 예. 자, 이제 뭐 페이퍼 코리아도 확률상으로는 예, 좀 위험하긴 하죠. 위험하긴 한데 그렇게 크게 부담 가질 필요도 없을 것 같고, 예, 뭐 너무 많은 비중을 놓지 않으신다면 예, 재미있게 한번 즐겨보고 나갈 수 있는, 예, 뭐 그래 수익이 나겠죠. 당연히 날 수밖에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페이퍼 코리아 같은 경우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제가 이제 몇 가지 잡아놓은 지지라인에서 오늘 또 잡아놨어요. 이 레드라인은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뭐 보신 분들은 계속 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. 이 정확도가 얼마나 높은지. 그러니까 뭐 와서 시비를 걸든지 뭘 하든지 상관없는데 선을 찍찍 그냥 긋는 게 아니야. 예. 잘 들어. 예. 이거는 수급과 수급이 충돌할 때 생기는 거기를 타점으로 보고 긋는 선들이야. 평생 뭐 허접한 사람들은 알 수가 없어. 나도 거의 20년 가까이 해서 만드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선 자체는 정말 중요한 선이야. 알겠지, 참새야? 예. <laughs> 제 안티한테 한마디 했습니다. 여러분한테 한 말은 아니고. 예. 또 와서 시비 걸어. 댓글은 언제든지 달아줄게. 잘 모르겠다. 왜 와서 시비를 거는지도 내가 모르겠고. 여기서 한번 이제 넋두리 하는 거야. 한번 또 덤벼. 계속 덤벼. 나는 꽁으로 조회수 하나 얻고 얼마나 좋니. 예. 싫어요도 눌러. 괜찮아. 딱 하나밖에 없더라. 두 개나. <laughs> 자, 아이디 돌려가면서 써도 괜찮아. 괜찮아. 와.
자, 이제 넋두리는 끝내고, 예, 페이퍼코리아. <laughs> 크게 뭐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다라고 계속 말씀드려요. 근데 주의하고 조심해야 되는 종목은 맞긴 맞습니다. 그러면 최종적으로 지금 봤을 때 만약에 매도해야 되는 사인은 여기입니다. 여기. 근데 너무 크잖아요. 이러면 손실이, 그쵸? 예, 그래서 만약에 이쪽에 있는 요 라인이 되게 중요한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을 제가 체크를 해서 만들어 놓은 거니까 이 안에서는 롤러코스터를 계속 태울 수가 있어요. 제가 봤을 때는 계속 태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 이 안에서는 뭐라 그럴까, 이제 더 비중을 많이 늘리지 마시고 이 안에서 논다 그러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거라고 판단하고, 제가 봤을 때 2600원대고, 예, 그 얼마야? 2600원대에서 2500원대 사이면, 예, 2500원대 사이면 그렇게 뭐 크게 겁먹을 필요도 없고 여기서 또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표시해드린 게 이게 롤러코스터를 태울 수도 있고, 근데 중요한 건 지금은 재질을 좀 봐야 돼요. 예, 전체적으로 재질 섹터들이 어느 정도 오른 상태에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건데 이게 내일 바로 쏠지 모레 바로 쏠지 그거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켜볼 때까지 지켜보시되 견딜 수 있으면 견뎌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페이퍼코리아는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자꾸 사겠다는 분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. 예. 이거는 제가 하나의 연구 쪽으로 갖고 가는 거고, 어쨌든 제가 봤을 때도 <laughs> 올라갈 수밖에 없는 차트긴 한데, 올라갈 수밖에 없는 차트긴 한데 위험하니까 만약에 직장을 댕기시면서 바로바로 대응을 못 하신다면 정말 위험할 수가 있어요. 예, 저야 계속 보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지만, 예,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좀 보실 때는 좀 각별히 신경 쓰시라 라고 좀 말씀드릴게요. 예, 그리고 페이퍼코리아는 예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